경상남도 창녕에 아주 신기한 나라가 있어. 작지만 바쁘고 살아있는 친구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벌써 움직이는 발소리. 유리 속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어. 날아다니는 곤충들, 기어가는 작은 생명. 진짜 살아있어? 석봉이의 눈이 더 커져. 그냥 보는 전시가 아니라 가까이서 만나는 자연. 손 내밀면 조심조심 숨소리까지 느껴져.
손을 끊기고 있어.
곤충을 사랑하는 아저씨가 만든 곤충나라. 아이를 사랑하는 아저씨가 만든 곤충나라. 곤충이랑 아이들이 친구가 되는 곳, 체험으로 가득한 창녕우포곤충나라. 따뜻한 온실 안으로 한 걸음 들어가면 숲속 같은 공기, 진짜 자연이 있어.
음.
야외 습지 따라 걷다 보면 곤충들의 하루가 보여. 교과서 속 그림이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생태. 자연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잠시 잊었을 뿐. 천천히 보면 다 살아 움직여.
와.
곤충을 사랑하는 아저씨가 만든 곤충나라.
오. 아이고.
아이를 사랑하는 아저씨가 만든 곤충나라.
음.
곤충이랑 아이들이 친구가 되는 곳, 체험으로 가득한 창녕우포곤충나라.
음. 오, 떨어져. 소근육이 좋대, 발달에.
표본으로 보고 살아있는 곤충도 보고 만들고 관찰하고, 석봉이의 손은 조심조심 계절마다 달라지는 특별 전시, 새로운 행사 올 때마다 달라서 또 오고 싶어져.
살아있네? 기다려줘.
여긴 그냥 놀이터가 아니야.
아, 안녕.
자연을 배우는 시간.
자, 이거를 퍼서 먹는 척하래.
지키고 아끼는 마음까지 함께 자라나.
아, 아, 날 보고. <laughs>
곤충을 사랑하는 아저씨가 만든 곤충나라. 아이 웃음이 자라는 곤충나라. 한 번 오면 또 생각나는 곳, 창녕우포곤충나라. 오늘 만난 작은 생명들 집에 가도 기억나. 다음에 또 만나자.
살, 어.
우포곤충.